역대상 23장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는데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만 8천 명인데 그 중에 2만 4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 일을 살피는 자요, 6천 명은 관원과 재판장이요, 4천 명은 문지기요, 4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clears throat> 성전에서 그 봉사하는 레위인의 그 레위인이 몇 명인지가 여기에 나오는데 모든 남자의 수가 3만 8천 명이래요. 그러면 그 3만 8천 명이라고 하는 이 수는 적은 수가 아닙니다. 엄청나게 많은 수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야, 도대체 이 사람들은 뭐를 해야 되느냐라고 할 만큼요. 5절에 보면 4천 명은 뭐 하고 있어요? 문지기래요, 문지기. 아니, 문이 얼마나 많으면 문을 지키는 사람이 4천 명이라. 그 다음에 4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여러분, 찬양대, 지금 찬양대도 4천 명이면 어떻게 되나요? 뭐 이 사람들이 악기를 만들었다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이 악기를 만들고 찬양하는 찬양단인데 이 사람의 수가 4천 명이면 지금 현대로 말해도 어떻게 해요? 엄청나게 많은 거죠.
이렇게 많으면 사실은 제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좀 걱정되는 일이 있어요. 봉사하는 사람이 많으면 내가 봉사를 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간절할 것이고, 즉 뭐냐면 내가 해야 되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경쟁률이 크고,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많으면 슬쩍 빠질 수도 있다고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라고 하는 사실은 질문이 생깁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아무리 크더라도 문을 지키는 사람이 4,000명이다. 이것은 다른 것을 맡은 일 사람들도 그 비율로 그렇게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계속 볼까요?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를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으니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을 우두머리는 여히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므이의 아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 들이며, 또 시므이의 아들들은 야핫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리아이니 이 네 사람은 시므이의 아들이로. 그 우두머리는 야핫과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스론과 웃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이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그러니까 모세가 레위의 그 후손이잖아요. 자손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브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은 우두머리 르하바라. 엘리에셀에서 그 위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바의 아들들은 심히 많았으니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우두머리는 슬로밋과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은 이시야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리아살과 기스라. 엘리아살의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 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레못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네, 성전을 지으면 그 성전을 옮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도 생깁니다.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24절부터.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뭐를 하지 않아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그래서 뭐냐면 그 성막, 그 언약궤를 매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일이 없어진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영원히 그 성전에 계시면, 뭐 성전이 옮겨질 일이 없으면 그러면 언약궤를 매는 사람의 일이 없어지는 거죠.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무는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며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의 초하루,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의 정한 수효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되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제사장 레위에 속한 사람이 3만 명이 넘어요. 여기에 보면 3만 8천 명인데, 그래 3만 8천 명이에요. 성전이 아무리 크고 할 일이 많다 하더라도 이 3만 8천 명은 많은 수 보여집니다. 그 많은 수가 있다. 그러면 레위인이 있다. 그러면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명력 있게 자기들의 직무를 감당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건 엄청난 영성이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 측면에서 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하나는 내가 해야 되는데 라고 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나는 빠져도 되겠지 <clears throat> 라고 하는 마음이 들 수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clears throat> 이런 상황에서 성실하게 <clears throat> 맡겨진 일을 <clears throat> 감당한다. 이건 결코 쉽지 않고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레위인들의 마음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지 않으면 <clears throat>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clears throat> 레위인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어마어마한 부를 얻게 됩니다. 명예를 얻게 됩니다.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이 타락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독교가 쇠퇴하는데 국민소득이 2만 달러가 되면 기독교의 부흥이 멈추고 쇠퇴한대요. 먹고 살기 힘들 때에는 하나님을 찾지만 조금 배부르면 그렇게 찾을 필요가 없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관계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에 참 편하고 환경적으로 이렇게 좋을 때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잘 관리할 것이냐, 지켜낼 것이느냐, 생명력 있게 우리 자신을 가꾸어 갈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는 것, 그거 참 소중한 겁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는 것. 그러나 차고 넘칠 때 하나님을 겸손히 찾는 것, 그거 정말로 중요합니다.
오늘 부른 찬양이 있죠. 찬양이 그 찬양을 보면은요, 595장인데요. 레위인들이 여기에 있는 이 가사를 마음에 새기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레위인이 성전에서 봉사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리고 그렇게 한다면 그건 얼마나 복된 일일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찬양의 가사거든요. 한번 볼까요? 595장인데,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 주소서. 지금 역대상 23장 말씀은 그들이 레위에 속한 사람이 몇 명인지 그리고 그들이 맡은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람이 많고 그러면 그 많은 것이 가지고 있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지금 내 상황을 거기에 이렇게 대입해서 접목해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 안에서 내가 적었을 때는 하나님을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안에서 좀 풍요로워졌을 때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을 때는 내 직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리고 우리가 보편적으로 얘기할 때 은혜가 떨어졌을 때는 하나님 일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일을 맡겼든지 그 일들을 충성스럽게 의미를 잘 되새기며 감당해서 여기에 가사처럼 뭐냐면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는 참 부족한 존재입니다. 레위 자손이 38,000명이었는데 문지기가 3,000명이다. 그러면 그 인원이 엄청나잖아요. 이들 중에 내가 그 직무를 감당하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경쟁심이 생기고 그럴 수도 있고요. 또 반대로 나 하나는 빠져야 되겠지, 빠져도 되지 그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할 때에 내가 문지기로서 사명을 감당하든지 아니면 그 날을 기다리든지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성전의 문지기로 삼은 그 가치와 의미를 되새기고 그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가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